안녕하세요, 신따입니다. 뭐 하는데 콘텐츠 뭐야?
콘텐츠 따오 밥 주기. 따오 밥 몇 분 남았어요?
2분.
왜 기다려야 하나요? 설명해 주세요.
물에다가 불려줘야 돼가지고.
왜 불려줘야 되죠?
그건 저도 이유 몰라요.
아기라서 그렇잖아요. 맞죠?
네.
지금 그래서 잠이 오세요?
네. 1분 남았어요. 1분, 1분.
1분 뒤에 따오 밥 주고 잘 거예요?
응. 1초 기절, 1초 기절.
<laughs> 넥 하나 빼줘야 돼요. 그거 안 빼주면 못 먹어요. 아빠 도와주세요. 못 먹고 있어요. 어떻게 먹고 있어 그렇게.
따오가 열심히 밥을 먹고 있다.
밥그릇에 들어가기 직전이에요.
아, 근데 이렇게 배고파?
배 많이 고프. 오늘 많이 놀았거든. 일단 오빠야. 하나 있는 것 같아 보인다 이거.
응?
따오 다 먹었죠?
지금 밥그릇 빨리 좀 이따 좀 빨리 좀 많이 가라.
좀 이따가 한번. 따오 보자. 밥 다 먹었죠?
다 먹었습니다.
아직 더 없냐고 물어보는데.
띠우야, 따오야, 띠우야, 따오야.
다 먹었어요.
가져갑니다.
아, 좀 이따가 그.